오늘은 뇌막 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뇌막은 직관적으로 뇌를 싸고 있는 막인데요. 만들어진 이유가 우리 뇌랑 척추신경이 너무 중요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바깥의 충격에 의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뇌랑 척추신경을 싸고 있는 막이 있고 그 사이에는 정상적으로 물이 있어서 완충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폐암이나 유방암처럼 중추신경계로 전이가 잘 되는 거로 알려져 있는 이런 고형암 같은 경우에 뇌막에 마치 암세포가 씨앗처럼 뿌려지듯이 전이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보고 이제 뇌막 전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뇌막 전이가 생기게 되면 암세포 때문에 물이 많이 만들어져서 한정된 공간에 압력이 올라가게 되거나 아니면은 뿌려진 씨앗들이 우리 중추신경계에 신경을 마비를 시키게 돼서 갑작스러운 발음장애 내지는 삼킴장애 내지는 안면마비 또는 눈꺼풀이 잘 올라오지 않는 그런 마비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중추신경계 전이가 흔하게 생기는 폐암이나 유방암을 가지신 분들 중에 이전에 없던 두통이 갑자기 생기면서 뇌압이 올라가면 자꾸 토하게 되거든요. 자꾸 토하는 경우 내지는 이전에는 없던 안면마비, 구음장애, 삼킴장애 등등이 생기면 혹시라도 뇌막전이가 아닌지를 한 번은 걱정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